네.
마지막으로 아름집 회원님들에게 준비하신 게 있다면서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름집 매니저 청개구리입니다.
아름집 전문 스텝 아름냥입니다. 오늘 매니저님 어떤 주제로 이렇게 찾아오게 되셨을까요?
네. 아, 저희가 뭐 최근에 뭐 다양한 단지들에 대한 영상을 찍고 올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입주 예정 단지 중에서 카페 내에서 좀 얘기가 많이 되는 단지인 어, 인천에 있는 한 단지를 소개하려고 이렇게 모였습니다.
어...
네.
인천에 있는 단지라면 굉장히 많잖아요.
네네.
그중에 어떤 단지를 소개해 주실 건가요?
아, 곧 입주 예정인 단지고요. 뭐 한편으로는 또 분양도 지금 진행되고 있는 단지입니다. 그리고 대규모 단지라고 할 수 있는데요. 오천 세대 넘으니까 바로 더 샵 부평 센트럴시티가 오늘 소개해드릴 단지입니다.
대표님, 그것뿐만 아니라 오늘 또 회원님들께 또 다르게 소개해 드릴 게 있잖아요.
네. 네, 오늘 영상을 통해서 단지 소개도 해드릴 거고요.
네.
이번에 더샵에 입주하는 저희 회원님들께 드릴 선물이 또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
그건 이제 영상 뒤쪽에서 제가 얘기를 드릴 예정입니다.
네. 그럼 오늘 주제인 더 샵 부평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매니저님, 오늘 소개 단지인 부평 더 샵 기본 정보 먼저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네. 아, 일단 위치는 뭐 부평 더샵이잖아요. 부평 십정동에 위치해 있고요. 사실 이 십정동이 원래는 구시가지였어요. 그래서 재개발이 이루어진 정비사업단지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어, 특징적인 건 수도권에서 처음으로 이루어진 공공지원 민간임대 연계형, 좀 말이 어렵죠? 예, 이런 정비사업단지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즉 아주 쉽게 얘기하면 재개발이 이루어진 곳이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이 부평 더샵의 경우에는 그 전용 면적은 상당히 작은 평형 십팔 제곱미터부터 시작해서 팔십사 제곱미터까지 어, 다양한 타입들이 있고요. 이게 뭐 좀 이따 설명드리겠지만 예, 임대형 아파트가 있기 때문에 일종의 원룸까지 포함된 것이다, 이렇게 보면 되고요. 어, 특징이라면 이제 세대수가 가로등이 상당히 많아요. 커요. 그래갖고 오천육백칠십팔, 오육칠팔 외우기는 쉬워요. 예, 상당히 큰 대형 단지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더샵이면 이제 굉장히 유명한 브랜드잖아요.
네.
그러면 시공사는 어디일까요?
어, 일군 대형 건설사 중에 하나죠. 바로 포스코가 어, 더 샵 브랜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부평 더 샵 같은 경우에도 포스코가 시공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어, 특히나 최근 들어서 어, 포스코가 상당히 다양한 지역에서 다양하게 분양을 하고 있어요. 어, 그 중에서 대표적인 단지 중에 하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럼 더 샵 부평 분양 정보에 대해 알려주세요.
네, 어, 더 샵 부평은 특이한 게 이제 오천육백칠십팔 세대 상당히 큰 규모잖아요. 근데 이게 어, 다 민간 분양은 아니에요. 사실 이게 좀 전에 좀 길게 말씀드렸죠. 공공지원, 민간임대, 연계형 <laughs> 정비사업이다 이렇게 말씀드렸듯이 두 개로 나뉩니다. 즉 일반 분양이 있고 이제 임대 어, 분양이 있는데, 분양 물량이 있는데 이천백 세대 이루어진 일반 분양이 이미 이루어졌어요. 그래서 어, 조만간 이제 입주가 예정돼 있는 단지라고 보시면 되고요. 다만 이제 삼천오백칠십팔 세대 정도 민간 임대 물량이 있는데 그게 지금 현재 청약이 진행이 됐죠. 네, 어, 뭐 지난주 같은 경우에 저희 카페 내에도 계속 글이 올라왔었는데 진행이 된 상태고, 다만 이제 뭐 다 됐는지 아닌지는 어, 저희도 좀 확인을 해봐야 될 거예요. 그래서 어, 분양 정보라고 한다면 뭐 기입주자 조합원들이 분양받은 이천백 세대는 이미 다 된 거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임대 물량이 삼천 세대가 넘게 한 삼천오백칠십팔 세대니까 상당히 많은 물량인데 이건 지금 진행 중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앞으로 향후 팔 년 정도 주변 시세에 비해서 정부에서 공공 지원한 거기 때문에 주변 시세보다 저렴하게, 쉽게 말해서 저렴한 보증금과 저렴한 월세로 들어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 청약을 통해서 이제 자, 내 집 마련을 준비하시는 분들, 그 준비 기간 동안에 이제 거주할 곳이 필요하잖아요. 그런 분들한테는 상당히 큰 메리트가 있다고 볼 수 있겠죠. 아무래도 월세가 싸니까. 예. 다만 이제 특이한 점은 이 민간임대 같은 경우에 이제 분양 전환이라는 게 이루어지는데 지금 약간 단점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 여기 같은 경우에는 팔 년 이후에 여기에 세입자로 있다고 하더라도 우선, 우선 분양권이 주어지지는 않습니다. 예, 그거는 이제 조금 참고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이제 임대 물량이다 보니까 청약통장이 필요가 없죠. 어, 쉽게 말해서 이곳에서 싸게 거주하면서 청약통장은 이제 진짜 내가 될 집에다가 사용하실 수 있죠. 예를 들면 뭐 송도라든가 검단 쪽이라든가 뭐 앞으로 향후에 아니면 뭐 재건축도 많고요. 인천 지역이 재개발도 많고 해서 입주 물량들이 계속 분양 물량들이 생길 텐데 그런 걸 대기하시는 분들이 어, 살기 좋은 그런 아파트다. 이렇게 일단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다은 씨는 뭐 아파트를 골라야 된다 이러면 뭘 좀 주의 깊게 먼저 생각을 해보시나요?
음, 전 아무래도 교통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아,
왜냐하면 이제 직장인이다 보니까 이제 저 출퇴근을 또 해야 되는 일이 아주 많거든요.
네. 음. 어, 더샵 부평 같은 경우에는 교통은 나쁘지 않은 편이에요. 어, 좋은 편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제 뭐 교통에 대해서 얘기할 때 뭐 뭐가 몇 미터에 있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데, 더 쉽게 얘기하면 도보로 이제 보시면 되거든요. 도보 칠 분 이내에 일단 일 호선 동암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현재 지금 이용할 수가 있는 거고요. 뭐 도보 칠 분이면 상당히 가까운 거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추후로는 뭐 지티엑스비라든가 여러 노선들이 어, 신설될 것으로 예정은 돼 있어요. 어, 다만 지금 현재로서는 동암역이 가까운데 그 자체도 상당히 큰 메리트라고 볼 수가 있겠죠. 뭐 서울 출근도 가능하다고 볼 수는 있을 거고요. 물론 시간이 좀 걸리는 건 있지만. 예.
그럼 가족 단위 이제 분들이나 이제 아이를 키우시는 분들에게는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네. 음. 어, 보통 대규모 단지들은 그런 학군 같은 거에 있어서 메리트가 있어요. 왜냐면 교육에 대한 이제 계획을 세울 때 아무래도 단지수가 많잖아요.
네.
그 세대수가.
그렇죠.
그럼 거기 근처에 학교가 위치하게 됩니다. 지금 바로 도보 십 분 이내의 거리에 어, 하정초등학교, 상정중학교, 상정고등학교 이렇게 초중고가 전부 다 도보 십 분 이내에 위치해 있습니다. 뭐 이런 거는 상당히 큰 장점, 대단지 이제 일종의 메리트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럼 더 샵 부평 생활 인프라는 어떻게 다 구축이 잘 되어 있나요?
네, 뭐 교통하고 학군이 좋다는 건 나머지도 어, 좋을 가능성이 높죠. 실제로 이제 어, 차량으로 십 분, 이건 이제 도보가 아니고요.
네.
차량 십 분 내에 뭐 롯데마트라든가 홈플러스라든가 이마트 트레이더스, 즉 대형마트들이 위치해 있고요. 그래서 뭐 장을 본다던가 마트를 이용하는 데는 큰 불편이 없을 걸로 보이고요. 그래도 뭐 병원이라든가 아니면 뭐 부평 종합시장, 기타 뭐 이런 생활 인프라 관련된 것들이 주변에 잘 위치해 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 뭐 또 하나는 이거는 이제 단지 내부 얘기가 되겠지만 뭐 커뮤니티 시설이 아무래도 대단지다 보니까 잘 갖춰져 있어요. 그래서 뭐 사우나 같은 경우는 아예 단지 내에 위치해 있고, 뭐 어, 체력 단련 시설이라든가 이런 것도 전부 다 구비되어 있고, 뭐 제가 알기로는 이제 독서실 같은 경우도 상당히 크게 큰 규모로 단지 내에 있기 때문에 생활 인프라에 있어서는 상당히 어, 큰 장점을 갖고 있는 단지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뭐 교육, 교통, 그 밖에 생활 편의시설들이 다 뭐 이용하는 데 있어서 큰 어려움이 없는 그런 단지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장점이 굉장히 많은데 혹시 아쉬운 점도 하나 있을까요?
아, 이게 사실 뭐 양날의 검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제 아까 말씀드렸지만 오천육백여 세대 중에서 삼천 세대, 삼천오백 세대가 넘게, 즉 절반이 넘게가 사실 민간 임대 물량이에요. 근데 이제 뭐 일반적으로 임대 물량이 많을 경우에 단지의 뭐 여러 가지 측면에서 단점이 있다라고들 많이 얘기, 뭐 관리 측면이라든가 여러 가지 측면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 점이 아무래도 단점이라고 꼽을 수가 있겠죠. 특히나 이게 팔 년 동안 임대를 하게 되는데 네. 그게 끝나는 시점에 삼천오백 세대나 되는 물량이 동시에 다시 분양을 한단 말이에요. 그때 가격이 어떻게 될지, 왜냐하면 구축이 돼 있는 상태에서 분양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약간의 뭐랄까요, 정확히 예측할 수가 없으니까 그런 문제가 좀 있다. 그 다음에 이제 임대가 많을 경우에 생기는 일반적인 문제점들을 당연히 가지고 있다는 거, 네, 그런 점들이 어, 꼽는다면 단점이라고 꼽을 수도 있는데요. 사실은 꼭 단점만은 아닌 게 뭐 이런 공공재를 받은 거란 말이에요. 이러면서 사실은 이거 조합원분들은 분양가는 상당히 싸졌어요. 그래서 이억 원대 중반 정도에 이게 분양이 됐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단점이기도 하지만 그것 때문에 얻은 장점도 있다고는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방적인 단점은 아니다. 하지만 굳이 꼽는다면 민간 임대 물량이 많다는 거, 그다음에 팔 년 뒤에 이게 분양 물량이 한 번에 좀 구축인 상태에 쫙 풀릴 거란 거. 아무래도 물량 앞엔 장사 없다는 말이 있는데 그게 딱 동시에 풀려버리면 아무래도 가격에 그때 영향 좀 받을 수가 있겠죠. 하지만 뭐 팔 년 뒤니까요. 그거는 이제 그 전에 이제 대처가 좀 가능하겠죠. 네.
시세는 어떻게 되나요?
예, 시세는 뭐 임대 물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분양하고 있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월세라는 게 이런 게 전부 다 표로 정리들이 잘 돼 있으니까 그걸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분양했던 물건 조합원 물량밖에 없었어요. 사실은 조합원 물량은 팔십사 제곱미터 기준으로 했을 때 분양가가 약 이억 오천 정도 선에서 왔다 갔다 했고, 지금 현재 시세는 주변 공인중개사 분들 얘기를 들어보면 한 육억 정도, 즉 프리미엄이 한 삼억 오천, 그러니까 두 배 넘게 어, 붙은 거죠. 뭐 조합원들 입장에서 상당히 좋은 어, 거라고 볼 수 있고요. 그래서 시세는 지금 현재 육억 정도에 형성이 돼 있는데 최근 부동산 시장이 약간은 어, 역걸음을 치고 있기 때문에 향후에는 어떻게 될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더 샵 부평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네.
내용 정리 한번 해주세요.
네, 일단 오천 세대가 넘는 대규모 단지다. 사실 오천 세대 넘는 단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우리나라에도 어, 그런 대규모 단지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뭐 교통이라든가 학군, 생활 인프라 전반적으로 잘 갖추어진 예, 좋은 단지다라고 볼 수도 있고, 뭐 시공사도 뭐 브랜드명 더샵인데 어, 일군건설사 괜찮은 곳에서 시행했기 때문에 어, 괜찮은 곳이다. 전반적으로 봤을 때 어, 우수한 단지에 속한다. 다만 임대 물량이 좀 많다는 거, 요게 단점이자 뭐 장점인 부분도 있는데 그게 약간 이제 특징이라면 특징인 아파트 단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마지막으로 아름집 회원님들에게 준비하신 게 있다면서요?
아, 네. 이번에 더 샵 부평에 입주하시는 저희 회원님들이 상당히 많아요. 원래 저희 인천 회원님들도 많은데다가 워낙에 단지 규모가 크다 보니까 뭐 분양 때부터 시작해서 뭐 지금 입주가 한, 한 달 정도 남았는데 지금까지 계속 저희 인천 게시판에서도 얘기가 많이 된 단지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저희가 나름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다른 게 아니라 이제 더 샵 부평 입주민 중에서 저희 회원님들을 위한 어, 작은 박람회를 준비했습니다. 입주 박람회인데요. 뭐 다른 음, 박람회들과 다르게 저희가 직접 컨택한 업체들과 함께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저희 회원님들만 대상으로 하다 보니까 좀 저렴한 가격으로 어, 좋은 품질의 서비스를 갖다가 어, 제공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일정은 저희가 계속 올리겠지만 삼월 오일부터 팔일까지로 예정이 돼 있고요. 어, 부평더샵 가까운 위치에서 어, 저희가 열 예정입니다.
오늘은 더 샵 부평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다음에는 더욱더 좋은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